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뇌피셜을 하나 얘기해 볼까 합니다. <laughs> 뇌피셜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 일단 꿈에 나왔으니까 꿈 얘기 좀 할게요. 오늘 좀 푹 잤거든요. 자고 있는데 근데 꿈에 코코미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아시잖아, 코코미 표정이 없어요. 근데 꿈에서 웃고 있더라고. 표정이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 그 걔뿐만 아니라 코코미뿐만 아니라 얘네들 있잖아요. 진, 사유, 바바라, 치치 이런 힐링 능력이 뛰어난 친구들 있잖아요. 얘네들 표정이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 너무 표정이 좋아 보여. 그래서 아, 야, 꿈에 왜 이런 게 나왔을까 해가지고 공지를 다시 한번 읽어봤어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기믹 이상 조정. 다음 연월비경 십일 층에 들어올 기믹입니다. 적 처치 후 파티 내 모든 캐릭터는 침식 효과를 받는다. 침식 상태의 캐릭터는 일 초마다 에이치피가 일정량 감소한다. 초당 에이치피 감소에 계속 깎이는 거예요. 현재 필드 위에 있는 캐릭터는 침식 효과로 인한 에이치피 감소로 전투 불능 상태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파티 내 대기 중인 캐릭터의 에이치피가 십오 퍼센트 미만일 때는 침식으로 인한 에이치피를 잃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주머니에 그 친구를 넣어도 그 친구는 침식 효과 때문에 체력이 깎이고 있는 거야. 대신에 주머니에 넣는 순간 십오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진 않지만 일단 체력을 그 이상이라 그러면 잃는 거거든요. 그리고 밑에 침식 효과는 십 초 동안 지속되며 중첩될 수 있다. 해당 효과는 지속시간을 독립적으로 계산한다. 더 이상 설명이 없거든요. 필드에 오래 나와 있으면 오래 나와 있고 어떤 이 침식 상태가 누적이 되고 중첩이 되고 어, 잘 죽는다는 얘기야. 피가 잘 깎인다는 얘기야. 힐링이 뛰어나지만 파티원 딜링에 기여가 적은 애들, 이런 애들을 간접 버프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완전 버프는 아니에요. 이 친구들 아니면 안 돼. 이 친구들만 있어야만 이거를 뛸 수 있어. 이렇게는 안 만들어요. 원래 미호요가 이래요. 그래서 뭐 이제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베넷과 디오나 이제 떡 나가나요? 아니요. 아니, 떡 나가 안 해. 나는 저거 기믹 들어오고 뭐 저거보다 더한 기믹이 들어오고 더한 몬스터가 나와도요, 베넷 쓸 거야. 나 영광짜리 베넷 쓸 거야. 난 쓸 거야. 체력 관리하면 되지. 대신에 조금 관리하는 걸 신경 써야 되는 기믹이 나온다라고 보셔야 돼요. 진짜 주력으로 힐링할 수 있는 친구들, 거기 위에 있어야만 점진적으로 체력이 차게끔 도와주는 힐러가 있고, 누르는 순간 전부 다 주머니에 있는 친구들까지 한 번에 힐링하는 애들이 있고, 나와 있어야만 힐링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것도 한 번에 힐링하는 것도 있고 점진적으로 회복하는 것도 있어요. 거기서 한 번에 버스트로 힐링할 수 있는 친구들이 조금 유리해지는 거예요. 이게 애들이 엄청나게 좋아진다가 아니라 조금 더 유리해지는 거예요. 이 차이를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이분법적으로 얘들 버프하기 때문에 에게 얘들 이상 안 돼, 이게 아니에요. 얘들 그냥 쓸 거예요. 무조건. 경우에 따라서 불편할 때 얘들이 조금 더 편하게끔 만들어주는 구성과 기믹들과 몬스터가 등장할 걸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십일 층 기믹만 나왔는데 지금 십일 층 효과라서 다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에, 뭐 십일 층이잖아. 십이 층도 아니고 뭐 십일 층 정도야. 대충 하면 뭐 깨는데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는 기믹이다. 그런 관점을 가질 수 있어요. 근데 물론 이거는 십일 층 밀기 힘든 분들한테는 반대로 해석되고, 십일 층 밀기 쉬운 분들한테는요 굳이 신경 안 써도 되는 걸로 해석이 돼요. 이게 입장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이걸 봤을 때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냐면요, 추후에 미호요가 이에 관련된 것들을 지속적으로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항상 비경을 보면요, 뭘 접대하고 뭘 밀어줄지의 방향이 보이거든요. 우리가 보호막 캐릭을 밀어주기 전에요, 이런 조그만한 기믹들로 시작했어요. 비슷한 맥락인 거예요. 이걸로 살살 조금 시작하다가 나중에 밀어줄 수도 있는 거야. 지금 기믹이지만 몬스터가 들고 나올 수 있다니까. 몬스터가 나를 때렸는데 내가 맞으면 파티원들 다 같이 피를 잃는 거야. 그럴 수도 있고, 몬스터한테 맞아가지고 퇴장을 해도 주머니 안에서 피를 잃을 수도 있어. 피를 철철 흘리는 특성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보막이 너무 좋아가지고 종류가 너무 좋아가지고 종류 보막 너무 사기여서 게임 너무 지루하다. 미호요 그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막이 아무 쓸모 없게끔 하는 몬스터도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알고만 계세요. 대비 뭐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래서 몽키매직님 뭘 하라는 얘기냐, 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냐? 아니요, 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때 그게 출시되면요, 그때 가서 적극적으로 준비를 하셔도 되긴 합니다. 근데 뭐 알고만 있으라고. 나는 근데 영광짜리 계속 쓸 것 같은데 뭐 여튼 저런 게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힐링 능력만 뛰어난 친구들이 조금 더 입지가 올라올 수 있는 몬스터나 기믹이나 이런 것들이 등장할 수 있다. 벌써 침식이라는 게 시작이 된 것 같다. 침식으로. 이봐.